Uno, dos, tres, hey!
반갑습니다. 마른입니다. 오늘 저는 카드게임 매장의 에티켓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. 자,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계기는 얼마 전에 트위터로 여러가지 경험담이 들렸어요. 서울의 모 매장에서 여성 유저분들이 불쾌감을 겪을 일들이 상당히 많았다고. 일부 유저분들이, 남성 유저분들이 여성 유저 보니까 좀 유행하시는 여성 유저분들 많이 보기 어렵잖아요. 다른 게임은 좀 몇 번 본 적이 있는데 유희왕 여성 유저분들은 좀 적으니까 근처에 가가지고 친해지겠다고 계속 힐끗힐끗거리고 protector 못 쓰시네 못 쓰시네 그러면서 아는 척하고 그러셔가지고 불편함을 많이 겪으셨다고 들었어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누가 매장에 다니는 유저들끼리 오래 다니면 아는데 서로 처음 왔으니까 이 정도는 되겠지라고 생각하고 할 수 있는 약간 불편함을 다른 사람에게 불편해질 수 있는 행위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해요. 근데 어떻게 보면 대부분 약간 상식선에서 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은데 이런 부분을 잘 생각하지 못하시는 유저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일각에서는 이런 분들을 빌런이라고 하는데 첫 번째로는 고성방가가 있겠네요. 자기가 게임 중에 졌다, 상대의 엄청난 운빨로 아무것도 못하고 졌다, 그럴 때 막 소리를 지르시면서 아니 말이 안 되잖아 그러면서 상대분에게 위압감을 주시거나 아니면 매장분들의 시선이 집중되는 경우가 있어요. 일단 그런 분들, 그런 거는 해서는 안 되겠죠. 이런 거는 기본적인 거겠고, 또 일반적으로는 누군가가 불편할 여지가 있다면 해서는 안 되거든요. 그게 그런 경우가 가장 큰 게 소환용창인 것 같아요. 일단 소환용창 자체가 카드게임 즐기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어요. 그런데 문제가 뭐냐? 매장에서는 사람이 많고 이런저런 사람도 있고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즐겨서 아는 사람들이 있지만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. 그리고 소환용창 듣는 것 자체가 불쾌감을 느낄 수도 있거든요.
나는 카드 게임을 즐기러 왔는데 왜 쟤네는 저기서 역할놀이를 하고 있냐, 이런 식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는 누군가 불쾌할 수 있는 행위는 안 하는 게 맞아요. 내가 이렇게 즐기는데 난 이게 즐기는 건데 왜 네가 나보고 뭐라고 하느냐, 이렇게 나오면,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. 네. 그렇기 때문에 소환영장은 좀 자제해 주시면 좋겠고요. 그런 거는 집이나 그 친구들끼리만 있는 place에서만 그렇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뭐냐, 이 매장에 있는 분들한테 과하게 좀 모르는 사람한테도 과하게 친한 척하고 그러시는 분들 있어요. 어린 친구들이라든가 그런 친구들한테 그 친구들은 자기들끼리 놀고 있는데 옆에 가가지고 참견을 하고 막 훈수를 두고 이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그런 식으로 과도한 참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도 좀 지양하셨으면 좋겠어요. 좀 매장에 있다고 모두가 친구는 아니잖아요. 어쨌든 여기는 공공장소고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고 그렇기 때문에 좀 뭔가 다른 사람과 친해지고 싶다면 그에 걸맞는, 그러니까 그렇게 상대방을 무시하고 나만 치고 들어가가지고 친해지기보다는 뭔가 좀 더 유연한 방법 있잖아요. 친구 만들기 유연한 방법, 그런 걸 사용해서 <laughs> 친구가 돼 보이는 게 어떨까요? 아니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악취가 나는 매장들이 꽤 있어요. 이게 아무리 그냥 카드게임 매장 놀러 가는 거지만 씻고는 와야 되지 않을까요? 예, 만수조연조는 제가 저지하고 있는 만수조연조는 악취가 안 나고 그 흡연자분들도 그 야외 테라스 같은 곳이 있어서 그쪽에 나가서 흡연하기 때문에 흡연 냄새도 안 나고 하는데, 일부 매장이 그 담배 냄새가 엄청 나는 곳도 있고 아니면 그 채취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진짜 구역질이 난다는 것도 있고 그래서요. 좀 아무리 카드게임 매장에 가는 거지만 좀 자기 관리를 하고 가는 게 어떨까 라고 생각합니다.
자, 주말 동안 좀 안타까운 이야기가 많이 들려가지고 급하게 만든 영상인데요. 좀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신경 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그럼 이만. 오늘 영상은 재밌게 잘 보셨나요? 최근 영상과 관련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이쪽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. 그리고 영상 끝나기 전에 구독 한 번씩 누르고 가주세요.